더마스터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 차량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상회입니다.
We can get back to the good times. We can get back to the good times. We can get back to the good times. Give it to me one time, one time, good times. One time, one time. We can get back to the good times. One time, one time. We can get back to the good times. One time, one time. We can get back to the good times. One time, one time. Give it to me one time, one time, good times.
네, 쏘렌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 레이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있습니다. 자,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안개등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 운전석은 휠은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미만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일 년 반 그 정도는, 어, 주행을 할 수 있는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확인 받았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 있고요. 나머지는 무사고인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뒤쪽에는 휠 기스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크롬 휠인데 휠 기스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뒤쪽은 뭐 오십 퍼센트 미만 이렇게 타이어 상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이디 대류등, 네, 이쁘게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엠큐포 쏘렌토 신형도 나왔고 다음 세대들이 나왔지만 요 차량이 그래도 디자인이 제일 좀 이쁘게 나오지 않았나. 뭐 보는 눈에 개인, 어, 취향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어, 쏘렌토 하면 요 모델이 우선적으로 생각이 나죠. 자, 보시면은 이쪽도 사-, 타이어 상태는 동일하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네, 육십, 칠십 퍼센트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렁크 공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깨끗합니다. 어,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자, 차박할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가 나올 것 같아요. 이 열만 접으면 넓게 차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적재 공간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캠핑할 때, 어, 일부러 요 밑에를 캠핑 용품으로 채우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캠핑하기 좋은 가성비. 일단 중고차 가격이 좀 많이 다운되어 있으니까요. 어, 구매하시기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검정색 시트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전동 시트, 그다음에 후측방 경보, 사각지대, 그쵸? 어, 보여주는 안전 후측방 경보랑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요 앞에 차간거리 유지해주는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정품 유보내비 핸드폰 연동을 해서 스마트폰으로 시동 걸고 끄고 문도 열고 닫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풀 오토 에어컨과 뭐 통풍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핸들 열선 이렇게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자 파킹 그쵸 있고 오토 홀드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워크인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시트 상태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자, 뒷자리 만나볼게요. 뒷자리는 뭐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엉뜨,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커튼, 이렇게 수동 커튼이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시트 보시면 깨끗합니다. 뭐 사람 많이 안 탄 것 같아요. 타고 내린 흔적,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열에서 본 뭐 센터 fascia도 어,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어, 그런 모습으로 어, 보여지고요. 자, 저희 오토상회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차량에 대한 문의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